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어입니다. 오늘 구월 십칠일이거든요. 요거 제가 지금 제네시스 무기 아직도 작 안 했거든요. 어, 근데 얼마 전에 그 메쇼샵, 아니 메쇼가 아니라 <laughs> 그 메소샵에서 파는 additional 그거 해가지고 네 개 했더니 아랫잠재는 지금 유니크를 갔어요. 그래서 지금 유유인 상태예요. 유유. 그래서 위에를 지금 한번 해보려고 이걸 하나 두 번 살라고요. 근데 왜 두 개 사냐면 이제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보내야 되잖아요. 근데 왜 두 개 하냐면은 남을 걸 알, 알아요. 솔직히 이렇게 말했나 안, 안 남는 거 아니겠지? 남을 거 아는데 남으면은 한번 여기다 한번 해보려고요. 요거, 요거 지금 이십칠 퍼센트라서 좀 애매합니다. 이거 노, 리턴까지 했는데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이번 달에 십오만 원을 하려고 생각을 한 이유는 제가 다음 달에 브론즈가 돼요. 그래가지고 이번 달에 일단 십오만 원 하고, 그리고 다음 달에 아 이번 달에 삼십, 아, 아 몰라. 아무튼 이번 달에 십오 하고 다음 달에 삼십 하려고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제네시스 제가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한 달에 십오 정도, 십오에서 삼십 정도 쪼개가지고 이제 알뜰하게 한번 엠브이피 누려보려고. 네. 그럼 지금은 아직도 그거 끼고 있어요. 요거 끼고 있고 아직도. 어, 네. 한번 불큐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제네시스는 추업이 너무 예뻐요. 네. 보공 십이에다가 일 추업에다가 덱스 오십오까지 아주 알차게 데미지 없는 게 너무 아쉽지만. 하찌야! 발바닥 핥으면 안 돼! 야, 발바닥 핥지 마! 어딨어! 어, 그렇지. 네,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하찌야, 너 이거 봐. 구경해, 빨리. 빨리 와. 자, 그러면은, 자, 가보, 가볼게요. 한번. 아, 좀만 간, 했는데 바로 되는 거 아니야? 에이. 이거 레전더리 가면 바로 알아서 딱 바뀌나요? 빛나면 레전더리거든. 빛나면. 제가 봤을 때 얼마 안, 안 하고 갈 것 같아요. 이거 솔직히 그, 아, 방금 된 줄 알았는데 뭔가 유난히 빛났는데 이거 페이크인가? 라벨 빛나는 거 싫어하면서. 아, 그거랑 이거랑 갔습니까 지금? 헬레나 앞에서요? 아, 저 그런 거, 그런 거 신경 안 쓰는데. 아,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냥 하다 보면 됩니다. 이거. 아, 기다려보세요.
아, 뭐야. 이 세트 다 쓰는 거야, 이거? 아, 진짜 안 되겠네, 이거. 야, 근데 만약에 유니크인데 보공 삼십, 삼십 데미, 아니, 공격력 구 퍼센트 나왔다. 그러면 어떡해? 그만해야 되나, 이거? 삼십, 삼십구 나오면 이거 그만해야 되나? 야, 왜 안 나오는 건데? 왜 레전 안 가니, 이거? 야, 옵션 봐야 되냐, 이거? 레전도 안 가는데? 아, 옵션 봐야겠다. 삼십, 삼십구 나올 수도 있을 거. 뭐야? 왜 이래? 왜 그러는 거야? 아, 옮겨서 한번 해볼게요. 어디 가죠? 아, 솔직히 삼십, 삼십구도 써야죠. 육십에 구 정도면 써야죠, 지금. 아, 저 길드집에서 하겠습니다. 음, 어? 육십에 구면 써야지. 지금 장난치나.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에요, 지금. 지금 효율적으로 가야 됩니다, 지금. 메이플에 그렇게 돈을 쓰면 안 돼요. 이제 저축을 해야지, 저축을. 아, 왜 안 가는데? 아, 진짜 안 가네, 이거. 아, 괜찮아. 추업이 좋으니까. 아, 그리고 에디를 공짜로 유니크 보냈으니까 솔직히 그 정도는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네, 뭐 어쩔 수 없죠. 바꾸고 하나 더 살게요. 저 메이플 말고 다른 게임 롤밖에 안 합니다. 삼 큐브. 원래 뭐 한 레전 보냈는데 뭐 한 십오만 원 정도 드니깐요, 여러분들. 아닌가? 아, 몰라. 그렇게 생각하지 뭐. 가볼게요. 아, 저 만약에 못 가잖아요? 저 그러면 그냥 다음 달에 하겠습니다. 다음 달에. 야, 돈 쓰니까 재밌지. 니네 남이 돈 쓰면 좋잖아, 기분. 지들이 안 쓴다고? 롤티어요, 골드요? 야! 아! 너무 아깝다! 구, 삼십, 삼십. 아, 각이었는데. 야, 이제 유니크에서도 보공 이제 삼십 미만 안 뜨는 거야? 유니크에서도? 야, 할만하지 않냐, 이거? 야, 방금, 아, 뭐야, 이거 방금 빛났는데, 뭐야? 야, 유니크 이십 떠? 그래도 해볼만해, 이거. 잠깐만. 야, 안 가냐? 이거 안 가는 거 오바잖아. 아, 오바잖아. 아, 진짜 극적으로. 마지막 거 진짜 극적으로. 이 새끼 존나 방송 모르네. 방송 감 없네, 이 새끼. 아. 아, 진짜. 좀 그러네. 야, 야, 얼마 정도에 원래 가? 얼마 정도에 가니, 이거? 기다려봐. 다음 달 예상 등급.
야, 팔만 오천만 더 쓰자, 솔직히. 인정하지? 팔만 오천. 팔만 오천만 더 쓰자. 오케이. 팔만 오천 원. 솔직히 그 정도는 할 수 있지. 팔만 오천 원 정도. 괜찮지? 이 정도. 추석이니까 아빠가 돈 주지 않을까? 아, 이거 아빠가 보면 큰일 나는데. 이거 편집해야겠다. <laughs> 야, 아빠가 돈을 줄까? 나 근데 저번에도 안 받은 것 같은데 기억이 좀 잘 안 나네. 가보자. 가보자. 팔만 구천 원. 오케이. 야, 하찌야, 너 발바닥 핥으면 안 된다고. 하찌야, 너 일로 와봐. 얼른. 야, 팔천 원 더 충전해야겠다. 이거 돈이 애매한데, 이거. 방금, 야, 너 진짜 혼난다. 갑니다. 아, 여기라서 안 뜨나? 아, 십오 퍼센트 뜬, 아니구나. 방구나. 이거 레전 가면 막히죠? 진짜 믿습니다. 아, 여기 삘이 안 와요, 지금. 제가 봤을 때 딴 데로 가야 되거든요, 여기. 아, 절벽 거기 느, 그 느낌 없는데, 브금이. 자, 아르크스 갈게요. 아르크스에서 여긴가? 하, 뭐야, 여긴가? 아, 여기 느낌 너무 좋아. 이거 브금이 너무 마음에 들어. 왜 이렇게 거시기냐? 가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못하나? 옛날에 됐던 것 같은데. 갑니다. 아, 진짜 떠줄 거예요. 떠줄 거거든요. 아, 진짜 이거 안 뜨면은 솔직히 아, 좀 오반데. 떠주겠지 뭐. 아, 나 지금 약간 좀 후회돼. 그날 그냥 좀 아파도, 아, 근데 아파도 할 몸이 아니긴 했어. 아, 진짜 또 안 뜨냐? 아, 진짜 좀 심하다, 이 새끼. 아, 이 새끼 심한데, 이거. 아니, 레드까지는 절대 안 가요. 진짜, 진짜, 진짜 마지막 구천오백 원만 더 충전하고 진짜 안 하겠습니다. 진짜로. 여기서 제가 레전을 못 띄워도 님들은 뭐라고 토다시면 안 돼요. 제가 못 띄워도 그냥 가는 겁니다. 그냥 그렇게. 그래도 저는 썼으니까 돈을. 저는 딱 이제 절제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절제할 수 있는 사람. 아니, 절제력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아, 메소로 하지. 아, 지금 나 엠브이피작 하려고 이거 하는 거야. 가겠습니다.
아, 진짜 이번에 진짜 될 거거든요. 이번에 진짜 딱 느낌이 오거든요. 지금 가보겠습니다. 빠밤 빠라바밤 빠라바 빠바바. 아, 레전더리 제발. 진짜 보고 삼십, 삼십구라도 뜨면 나 진짜 진짜 그만할게. 나 진짜 안 노릴 거야. 삼십삼, 구 제발. 기대값 넘었다고? 아, 그럼 다음 달 에디가 좀, 음, 에디가 좀 잘 나와주겠네요. 아, 미친 새끼인가? 아, 적당히 안 가야지. 아, 아, 나 안 가겠다, 이거 진짜. 허, 허! 어. 빠바바바바바바. 아, 네. 끝났습니다. 저 여기다가 지금 얼마 태웠죠? 이십만 원 태웠는데요. 이십 몇만 원 태웠거든요? 근데 망했어요. 진짜 개망했어요. 아, 아, 짜증나거든요. 네, 봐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, 님들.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더 하면요, 진짜 호구, 호구 잡힌 거예요. 이런 거 안, 안 해야 되거든요? 이런 거 하게 되면은 예전에 저입니다. 지금 솔직히 에바요. 아시죠? 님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믿고 그만하겠습니다. 예전에 제가 아닙니다. 그리고 방금 전에 잃었던, 어, 돈은 시드 리레링 사 렙을 득함으로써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진짜 좀 메이플이 나를 좀 버렸나? 이거 엠브이피 레드 안 찍어서 지금 약간 그 조건에, 조건에 그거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 이 사람이 엠브이피 레드인가 아닌가? Yes or no. If red다. 그러면 아래의 등급업 확률은 이겁니다. 이 사람 else 그러면 아래 등급업 그거는 아까 거보다 낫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 아닐지 의심스럽네요, 솔직히. 합리적 의심이죠. 하, 그러면은 이번에 리레가 나올 때가 됐어요. 좀, 좀 스택이 조금 쌓였기 때문에. 아, 코디가 왜 있다고지? 짠 따란 딴 따라단 딴 따란. 가봅시다. 그러면 자, 가보겠습니다. 아, 맞다. 네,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